안녕하십니까. 연세내과 연세우장내과 임대순입니다. 어, 며칠 전에 재밌는 그 의학 프로그램이 있어서 티비에 방송된 것을 봤어요. 어, 베간, 그러니까 뭐 채식주의자 과연 옳은 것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명들이 채식주의자들이 나타나가지고 피검사하고 뭐 신체 검사하고 그런 것들을 봤어요. 그러니까 어, 재밌더라고요. 그러는데 이제 거기에 있는 어, 채식주의자 어, 아홉 명 중에서 어른들 일곱 명을 택해서 그분들을 갖다가 피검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일곱 명 중에 일곱 명이 다 비타민 D가 부족한 거예요. 그렇지만은 깜짝 놀란 게 어떤 그 부부 두 사람은 시골에 가서 직접 농사를 져요. 그래서 농사 진 것만 자기가 먹어요. 하루 종일 햇빛 아래서 오이, 호박, 뭐 도마도, 포도, 뭐 과일이랑 과일 그런 것들을 자기가 다 농사를 지면서 햇빛 아래서 하루 종일 일하시는 분인데 비타민 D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태까지의 여러분들의 상식에 어긋나죠. 햇빛은 하루에 삼십 분만 쪼이면 괜찮다는데 이 사람들은 하루 종일 햇빛을 쪼이는데 그래도 이 사람들의 비타민 D가 부족한 거가 과연 말이 되느냐? 정말 쇼킹하죠? 여러분들 비타민 D 결핍은 모든 사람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를 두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부족한 것은 비타민 비십이라는 거. 그 비타민 비십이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그런 동물성에서 많은데 콩 같은 것을 먹었을 때 조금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부족하다는 걸로 나왔어요. 그러니까는 비타민 비십이와 비타민 D가 부족하면 합쳐지면은 뭐가 되죠? 호모시스테인이 확 높아져서 심장마비, 중풍이 증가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어, 기름기를 많이 먹지 말자, 기름기를 먹지 말자라는 사람이지 고기를 먹지 말자라는 사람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열심히 드시고 거기서 좋은 영양분을 섭취하고 비타민 비십이도 섭취하고 비타민 D도 섭취하고, 비타민 D는 햇빛을 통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비타민 디 쓰리 오천 유니트를 사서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심장마비, 중풍 그런 것들이 안 일어난다는 것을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